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영상을 급하게 다시 찍게 됐습니다. 아마 보다가 끊어진 분들 계실 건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제 유튜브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전 기본적으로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원테이크로 가잖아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비용적인 부분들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영상을 찍어내기 위해서 원테이크로 가게 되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되다 보면 언제부턴가 여러분 알겠지만 내가 단어를 반대로 말할 때가 많아. 혼용을 할 때가 많거든. 근데 방금 내가 영상을 찍고 다시 보는데 단어를 그걸 이상하게 말했어, 그걸. 그래서 평소 이야기하는 거는 뭐 이제 시사나 이런 거는 뭐 이게 반대로 말하거나 그렇게 말해도 여러분들 그냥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근데 경제나 이런 거는 약간 다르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 채권 가격이 오르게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걸 반대로 말해버리면 그걸 사람들이 반대로 알고 있으면 이게 골 때리게 되거든, 이게. <laughs> 그래서 지식의 전달에 있어서만큼은 이거는 이게 똑바르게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다시 찍게 됐고, 이번에 말을 일부러 조금 좀 천천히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뭐냐면, 환율은 이제 역대 최대로 찍었는데 금리는 이제 반대로 달리고 있는, 여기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려고 하는데, 우선은 뭐 현재 환율이 이제 1440까지 올라갔고, 이거는 거의 뭐 최근 10년 동안 최고 수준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에서는 이걸 이제 상시 계엄 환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일전에 영상 보면 알겠지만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수입 그런 가격이 다 올라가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어느 나라든 각 중앙은행의 첫 번째 목적은 금리를 통해 갖고 물가를 안정시키는 거거든. 근데 환율이 튀게 되면 수입 물가가 올라가게 되고 인플레에 그대로 노출이 돼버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자산을 또 어떻게 녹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면 금리 인상 쪽으로 가야 되는 건데, 오히려 이제 한은은 이제 금리 동결을 시키고 이번에 이제 금리 인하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왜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인터넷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말을 헷갈리지 않게 내가 또박또박 내가 잘할게요. <laughs> 내가 알았지? 그래서 일단은 한국은행 금통위에서는 기준금리를 현재 2.5로 동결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동결을 시킨 이유는 뭐냐면 집값 때문에, 그리고 인플레 압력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동결을 시켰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환율도 너무 높고 집값도 여기서 금리를 내리게 되면 올라갈까봐 안 내렸다. 그냥 동결을 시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부동산 과열에 대해서 한은의 이창용 총재는 우리나라 서울 수도권 집값은 소득 수준 대비 너무 높은 수준이다. 부동산 가격 상승이 경제 성장률을 갉아먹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리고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인플레도 이제 문제가 될 것 같다. 그러면 금리를 올려버리면 되는 건데, 근데 <laughs> 일단 금리를 동결을 시켰어. 동결을 시키고 그리고 금리 인하를 오히려 느리고 천천히 간다. 빠르면 내년 상반기 1분기 말, 늦으면 2분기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의구심을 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댓글 보면 완전히 이게 주창 났더라고. 그래서 어떤 나라가 집값을 인플레에 포함을 안 시킴 크크크 이게 배대시였는데, 여기 인플레에 집값이 포함이 되냐 안 되냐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집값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플레라는 게 물가 상승이잖아. 물가 상승되면 당연히 집값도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은 다 들어가 있어, 집값이. 근데 우리나라는 집값이 안 들어가 있어, CPI에. 그래서 그 미장 투자하는 사람들은 미국 CPI 요새 엄청 많이 받잖아. 근데 그 CPI라는 걸 이제 측정하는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 뭐 한 80가지 60가지 됐던 걸로 기억해. 근데 그 안에 원래 주택가격도 포함이 돼 있는데 보통은 우리나라는 이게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집값이 10억이 된 집이 20억이 올라간다고 해도 이게 CPI 반영이 안 돼, 우리나라는. 그리고 전세 가격은 내가 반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반영이 안 되는 그런 구조지. 근데 이 CPI 반영 방식은 국가마다 다 달라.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도 집값이 포함이 안 돼. 근데 일본은 보통 근데 월세가 많잖아. 월세 가격이 포함되는 이런 구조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인플레 CPI 자체에 일단 집값이 포함이 안 되니까 이게 20억이든 30억이든, 근데 나중에 이제 인플레, 그러니까 한은에서 이번에 금리를 동결하고 오히려 내리겠다고 말하는 가장 중요한 취지가 뭐냐면, 현재 환율이 이렇게 튀더라도 인플레가 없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인플레가 없을 것으로 추측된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집값이 튀어버리면 이게 인플레가 없는 거냐고, 이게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의 CPI에 대해서 그 집값이 포함이 되지 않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사람들이 질타를 하더라고. 그래서 미국처럼 물가에 집값도 포함시켜야지 제일 중요한 걸 빼버리니까 지표에 신뢰가 가냐. 지들이 비싼 집을 가지고 있는데 무슨 부동산을 잡겠냐. 이제야 알았냐. 돈 계속 찍고 빚 계속 늘리고 수도권 부동산 계속 올라가면 다 휴지가 되는 거다. 지금은 인하가 아니라 인상을 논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부터 무능하고 무지하고 그리고 금리를 대폭 인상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 그 와중에 뭐 김용범 정책실장, 구윤철 경제부총리 이름이 2억 원이야, 금융위원장. <laughs> 그래서 다들 갭투자하는 사람들 다 해놓고 너희들 이거 사다리 걷어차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래서 현재 지금 상황 자체가 좀 약간 좀 이게 특이하게 와닿을 수는 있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그 이창용 아저씨는 그래도 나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전에 있던 이주열 아저씨보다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주열 아저씨는 항상 얘기만 하면 답답한 얘기만 해요. 뭉뚱그려가지고 원론적인 얘기만 하고 방향성이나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창용 아저씨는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얘기는 해주잖아. 다만 근데 금리 방향은 왜 이러지? <laughs> 약간 말과 행동이 약간 좀 다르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느끼고 있는 거지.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한국이랑 미국 기준금리 차이가 거의 2%까지 벌어진 그런 상태잖아. 금리도 2%가 벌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자본 유출이 또 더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그리고 오히려 더 금리를 더 낮춘다고? 환율을 위로 더 틔우겠다는 건가? 약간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갖고 사람들이 많이 난리가 났는데, 근데 일단은 요거는 지금 와서는 지금 당장으로서는 알 수가 없고, 이게 나중에 결과가 이제 1년이고 지나보면 알 수가 있잖아. 근데 저는 이 땅의 그 공직자들 중에서 진짜 뭐 정신 나가고 나라를 일부러 쥐떼게 만들 때 이런 미친놈들은 없다고 생각, 몇 명이 있어. 몇 놈 있긴 있는데 나는 이창용 아저씨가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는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돼. 금리가 벌어졌어. 환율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 그러면 환율이 올라가게 됐을 때 지금 이렇게 벌어지고, 그리고 기준금리가 또 이제 한국이랑 미국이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 나중에 자본 유출이 더 일어날 수 있고 환율이 더 튈 수도 있잖아. 근데 이런 상황에서 왜 굳이 금리를 더 낮추려고 하는가, 내년에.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맞춰서 생각한 이유를 끼워 맞출 수밖에 없거든. 근데 그렇게 끼워 맞추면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 국내 상황이 진짜 안 좋은 거야. 준내 안 좋은 거야, <laughs> 지금. 이렇게 벌어져도 금리를 낮출 만큼 지금 상황이 금리 차이도 이렇게 벌어지고 환율도 이렇게 튀었는데, 근데도 금리를 떨어뜨려야 할 만큼 국내 상황이 정말로 안 좋아졌다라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 보게 되면 뭐 아파트 영끌 종목들 지금 전부 다 개어내고 있잖아요. 영끌로 사도 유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빚 같은 거 아파트 샀을 때 막 6억씩 빚내는 거 사람들 되게 쉽게 생각하는데 그거 유지하는 것도 되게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걸 전부 다 이제 뭐 다 나오고 있단 말이야. 경매도 나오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또 금리 올려봐. 금리 올라가게 되는 순간에 주담대 대출도 같이 늘어나게 되고 개 늘어난단 말이야. 그러면 더 나와. 더 박살나. 도미노로 박살나. 그러면 그게 거기서 박살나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PF부터 시작해서 부동산부터 다 박살나게 돼 있거든, 연쇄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너무나 안 좋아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벌어졌는데도 금리를 더 낮춰야 되는구나. 난 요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 않나. 물론 이제 우리나라 시스템이 올바르게 흘러간다는 전제 하에서야, 알았지? <laughs> 나는 그래도 아직까지 요렇게 끼워 맞춰서 생각을 하고 싶다는 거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지가 못하다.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를 더 낮출 수밖에 없다. 이런 기조로 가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야. 그러니까 한국이랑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에서 2% 정도 벌어졌잖아. 근데 이런 나라가 많지가 않거든. 근데 이런 나라가 있긴 있어. 옆 나라 일본도 그렇잖아. 그리고 스위스도 그렇고 독일도 거의 제로금리잖아. 근데 그게 유지된 나라의 특징을 보게 되면 큰 특징이 딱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가 뭐냐면 나라 자체가 되게 튼튼해.
일본 튼튼하지, 독일 튼튼하지, 그리고 스위스 튼튼하지. 그리고 두 번째, 인플레가 발생하지 않아. 금리가 그렇게 낮은데도 인플레가 발생하지 않아. 일본도 지금에서 일어나고 있지 그렇게 많이 안 일어나고 있거든. 아까 말했던 스위스라든가 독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나라들은 또 이제 수출을 했을 때 고환율 유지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 나라들이거든. 그게. 그래서 그게 유지가 되는 건데, 근데 대한민국은 이 세 개에 해당되는 조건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지금 상황 이렇게 흘러가게 돼 있어. 아까 말한 대로 뭐 기본적으로 이제 환율 방향, 환율이 올라갈수록 일단 금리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기보다는 압력을 받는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압력을 그렇게 받는다는 거야. 그래서 기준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자산 가격들은 보통 하방에 하락의 압력을 받게 되고, 왜 그렇게 되냐면 이제 기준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무위험 수익률이 증가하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 여러분 은행에 넣었는데 막 6% 7% 막 준다고 해봐. 그러면 굳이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 굳이 주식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 이런 건데, 근데 문제는 100% 그렇게 흘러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지금 미국 보면 알 수 있잖아. 미국 채권금리 되게 좋아. 근데 자산 가격 안 떨어지잖아, 지금. 더 올라가잖아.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100% 흘러가지 않지만, 근데 기본적인 방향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이걸 잘못해서 말했거든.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갈수록 금리 같은 경우는 상승의 압력을 받게 되고, 금리가 상승의 압력을 받게 되면 자산 가격은 하방의 압력을 받게 돼 있단 말이야. 그게 요 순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이런 것들을 고려를 했을 때 또 그리고 한국이랑 미국이랑 금리 차이가 또 벌어지게 되면 또 자본 유출도 이쪽으로 가게 될 수 있잖아. 그래서 금리는 더 위로 튀게 되고 <laughs> 그러면 금리는 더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금리는 내년에 더 낮아질 예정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야. 실제로 금통위 사람들이 거의 하방 쪽으로 거의 다 의견을 표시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내년에 아마 하방 쪽으로 가게 떨어질 확률이 높게 되거든. 그러면 나중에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게 될지. 기본적으로 이제 아까 말했지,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자산 가격은 뭐다? <laughs> 상승해. 자, 금리가 <laughs> 올라가게 되면 자산 가격은 하방의 압력이야. 그러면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자산 가격은 상승의 압력을 또 받겠지. 그러니까 이게 100% 흘러가지는 않지만 이 방향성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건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있어가지고 그냥 요 정도로만 기억하게 되고, 그리고 그게 100%대로 흘러가지는 않는다. 근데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약간 좀 이례적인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아마 1년쯤 지나가 보면 지금의 결정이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알 수 있게 되겠지만, 근데 뭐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와서는 잘 모르겠어. 물론 뭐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이, 공직자들이 뭐 일부러 씨 나라 대한민국 fuck you 망해라 이렇게 하겠냐만 실제로 그렇게 <laughs> 하고 있는 사람들 너무 많이 보고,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그 굿뉴스라는 옛날 그 넷플릭스 드라마를 봤거든. 그걸 보게 되고 느낀 거는 사실 정말로 윗대가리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아닐지도 모른다. <laughs> 난 그걸 느꼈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상황은 이런 식으로 이례적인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 여러분들한테 요거 이제 정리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어카월드 여기까지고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